최근 삼성전자가 글로벌 여론조사업체 유고브가 선정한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최고 브랜드 순위에서 구글을 제치고 처음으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이십 일 업계에 따르면 유고브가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최고 브랜드 순위에서 삼성전자는 백이십칠 점을 얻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삼성전자의 순위는 이천이십 년 사 위에서 지난해 이 위로 상승했고 올해에는 구글을 제치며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. 구글은 백육 점으로 이 위로 집계됐고 유튜브, 넷플릭스, 동남아시아 전자상거래 업체 쇼피가 삼, 사, 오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육 위는 왓츠앱이었으며 도요타, 콜게이트, 메르세데스벤츠, 리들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. 유고브는 브랜드별 인상, 품질, 가치, 만족도, 추천 등의 점수를 자체적으로 분석해 글로벌 브랜드 순위를 집계하고 있습니다. 서른여덟 개 시장에서 상위 열 개 브랜드를 선정해 총 삼백팔십 개 브랜드를 선정한 뒤 일 위에 십 점, 십 위에 일 점을 주는 방식으로 순위를 측정합니다. 삼성전자는 한국, 네덜란드, 베트남, 아일랜드 등 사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영국, 프랑스 이 위, 독일, 호주, 인도네시아 오 위, 아랍에미리트, 미국 육 위, 브라질 칠 위, 캐나다, 덴마크 구 위 등 전 세계에서 고르게 상위권에 올랐습니다. 한국 내 순위는 삼성이 일 위였고 타이레놀, 오뚜기, 나이키, 엘지가 나란히 이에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. 올해 글로벌 브랜드 순위는 십 위권 내의 정보기술 기업이 다섯 개가 선정되는 등 테크 기업의 강세가 이어졌습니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수요가 높아진 넷플릭스와 유튜브 등 엔터테인먼트 기능의 미디어 플랫폼의 인기가 높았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. 지난해 십 위권 내에 있던 아디다스와 나이키가 순위에서 사라지고 도요타와 벤츠 등 자동차 브랜드가 상위권에 올랐습니다. 동남아를 기반으로 한 전자상거래 업체 쇼피와 글로벌 할인점 리들이 순위권에 오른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. 글로벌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소비 행태가 확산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. 쇼피는 이천이십 년 팔 위에서 지난해 육 위에 오른 뒤 올해는 오 위까지 순위가 올랐습니다. 반면 글로벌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은 이천이십 년 오 위에서 지난해 칠 위로 순위가 떨어졌고 올해엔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. 아마존은 미국 내 순위에서도 구 위를 나타내며 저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처럼 삼성의 브랜드 가치가 사상 최초로 전 세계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